네, 우리 시바이누가 일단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61선을 지켜내면서 11선 위로 올라왔고 오늘도 11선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사실 시바이누가 지난 13일 날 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왔지만 결국에는 61선 3일 동안 비비다가 올라갔고 61선 3일 동안 비비면서 지켜냈고 이러면은 눌림이 끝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시바이누 저는 더 올라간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굉장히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시바이누 기사도 좀 올라왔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시바이누 진심인 분들 모여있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 0이라 쓰시고 시바라고 쓰시면은 제가 이렇게 초대를 해드릴 건데 어제 이제 FOMC도 무탈하게 지나갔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뭐 빅컷을 한 건 아니라서 시장이 조금 실망? 이런 부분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앞으로 금리를 조금 내릴 거다라는 가이드를 줬기 때문에 일단 제가 볼 때는 시바이누 역시 시장 역시 더 올라갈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일단 시바이누도 더 올라간다 생각하시고 숫자 0 뒤에 시바라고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시바이누 진심분들 모여있는 소통방 제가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시바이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좀 많이 눌러주세요. 자, 요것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도 도움 많이 되고 여러분들도 투자에 도움 많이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시작합니다. 네, 일단 어제 금리는 내렸어요. 자, 금리는 내렸는데 지금 앞으로 금리를 어떻게 가져갈 거다, 이게 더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대략적으로 3% 선까지는 내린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파월 연준 의장이 줬습니다. 원래 파월 나오면 시장 빠진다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있었는데 일단 그래도 코인들은 반등을 조금 하는 느낌이고 앞으로 금리를 내릴 거다라는 전망이 조금 더 우세해지면서 올해 같은 경우 FOMC가 이제 두 번 남았거든요. 근데 이 두 번 남은 FOMC에서도 금리를 더 내릴 거다라는 분위기, 뉘앙스를 밝혀주면서 일단은 시장이 조금 안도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 FOMC는 무탈하게 흘러갔고 이번에 만약에 0.25가 아니라 0.5로 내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내릴 거다, 점진적으로 인하를 할 거다라는 전망은 우리를 그래도 희망을 가지게 만듭니다. 앞으로 금리가 더 내려간다, 시장으로 유동성 유입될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시바이누도 더 올라가고 시장도 더 좋아질 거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FOMC에서 했던 얘기들 어차피 여러분들 뉴스 보셨겠지만 제가 소통방에 다 올려드렸습니다. 저는 밤새서 이거 다 봤거든요. 그래서 숫자 0이라 쓰시고 시바라고만 써서 남기시면 돼요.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네, 일단 코인니스에는 시바이누라고 검색하면은 뭐 리플이나 뭐 도지 얘기 나오고 얼마 전에 있었던 시바리움 해킹 충격 요 얘기 나오는데 특별한 뉴스 없죠. 자, 그럼 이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니 지금 반등 신호가 포착됐다, 기술적 지표가 긍정적인 신호가 떴다라는 건데 요거를 기사를 잠깐만 보겠습니다. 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중요한 분기점, 이거를 분기점이라는 말보다는 오히려 변곡점이라는 말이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50일, 100일, 200일 이동평균선이 밀집한 가격대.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 뭐냐면 이평선들이 모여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평선은 모이면 벌어지고 그리고 벌어지면 또 모이고 요거를 반복을 하는데 지금 모여있다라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방향이 위든 아래든 잡힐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를 봤을 때, 그리고 시바이누 조금 이따 보겠지만 차트를 봤을 때는 위쪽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뭐 여기 27.8원이면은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는 조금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0이 하나 추가되는, 사실은 이거 뭐 하회할 경우인데 제가 볼 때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 쪽으로 무게감이 조금 실리는 느낌이고 우리는 이 부분은 조금 기대봐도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바이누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연봉이 일단 음봉인데 이 몸통은 작아지면서 꼬리가 길게 이렇게 길어질 거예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몸통이 지금보다는 작은 수준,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0.019라고 할게요. 이거보다 올해 연말 종가는 무조건 높을 거예요. 이거보다 높은 상태에서 얘가 요렇게 안착하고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N자 파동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연봉이 지금 좀 재미가 없는데 이게 1년짜리 조정인데 1년짜리 조정 끝에 달콤한 급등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올해 종가는 무조건 이 가격보다 높을 거예요. 아마도 제 느낌상 한 20에서 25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 저는 요런 생각을 하거든요. 요 정도 사이에서 요 레인지에서 멈추게 된다면은 대략적으로 몸통이 뭐 요 정도에서 요 정도까지 요렇게 지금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시바이누는 결국에는 올해 많이 못 가면 내년에 터진다. 이거 대부분의 alt들이 비슷해요. 지금 뭐 솔라나, 리플 얘네들은 확실하게 양봉이고요. 이더도 마찬가지고 그거보다 시총 작은 애들은 죄다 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alt 불장이 좀 시원하게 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돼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뭘 해야 되나요? 추매를 해야 되죠. 근데 제가 계속 추매 추매 얘기를 해왔어요. 왜냐면 어차피 지금 우리가 100% 완벽한 바닥을 잡을 수는 없지만 이게 어느 정도 방향이 바뀌고 있다면 지금 정도는 매수하셔도 되는데, 확실하게 이제 방향을 정말 확인하려면 일단은 월봉을 봐야 돼요. 월봉에서 중요한 이평선 위로 올라가야 되고, 도지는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시바이누 역시 저는 올라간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시바이누 요렇게 이번 달에 급등하면서 여기 있는 라인 얘를 터치했었어요. 지금 현재 2054인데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지금 사도 되냐고. 아니, 제가 사지 마라 그랬어요. 왜 사지 마라 그랬냐면 일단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라인보다 밑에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선 저항이 나온다. 해서 저항 나오는 거 확인하고 돌파할 때 사자. 자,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도지 같은 경우에는 316원이 그 변곡점이었고 지금 이제 시바이누는 2054에서 21 언저리가 제가 볼 때 아마도 더 위쪽이 아닐까. 그러면 이 라인을 위로 올라간다면 아까 제가 지금 가격 뭐 0.019라고 치면 이거보다 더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 안착하는 모양이 잡힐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올라갈 겁니다. 해서 이게 최악의 경우에는 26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지금 시간, 인내 이런 게 좀 필요해요. 단기간에 뭐 급등이 안 나와서 서운하다 하실 수 있지만 이거 어쩌면 내년에 역사적인 고가를 넘어갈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내년 급등을 위한 준비 중이고 다른 대부분의 알트들 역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너무 딥하게 고민할 필요는 없다. 그냥 되게 가볍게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시바이누 흐름 지금 현재는 그렇게 좋은 편 아니지만 점점 점점 좋아질 겁니다. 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 이제 아래 꼬리 보이시죠? 자, 여러분 이 꼬리를 잘 봐야 되는 게 이 캔들은 색깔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디까지 갔다 왔다 요거 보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라인을 지켜냈어요. 지금 이제 이런 흐름이라면은 역시나 얘도 이렇게 안착 그리고 올라가는, 만약에 다음 주에 올라가잖아요. 이게 연봉이 이 모양이 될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걱정하지 마시고 최악의 경우에는 26년 서서히 모아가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라인은 대략적으로 2년 평균 가격, 얘는 1년 평균 가격 해서 이 라인들도 어차피 돌파가 나올 건데 위쪽 해봐야 0.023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멀지 않기 때문에 라인들 다 뚫어내고 나서 안착하는 모습 나왔다가 이렇게 가면은 그때 우리가 매수를 해도 안 늦고, 물론 지금부터 서서히 조금씩 모아가면 괜찮아요. 일단 한 방에 다 사려고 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하겠다 이만 먹으시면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실 우리 같은 개인들이 돈을 벌려면은 정말 불장이 제대로 와야 되는데 사실 불장이 최근에 작년 11월 빼고 없었죠. 그죠? 물론 뭐 리플과 솔라나 최근에 좀 오르긴 했지만 11월 이후에 처음으로 맞이하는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상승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오래간만에 상승장이 왔고 우리가 돈을 벌 텐데, 벌어야 되는데, 그리고 내년에는 그냥 1년 내도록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걱정할 게 전혀 없는 흐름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명히 시바이누도 더 올라갈 거다. 지금 일단 중요한 타점 지키고 있는 거니까 단기 타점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바이누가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지만 61선 돌파하는데 3일 걸렸고 61선 지지하는데 3일 걸렸어요. 그러면 올라가다가 얘를 밟고 이렇게 만드는 N자 파동, 이거 지금 만들기 시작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61선을 지켜냈다, 그리고 21선도 지켜냈다라는 건 이번 달 월봉은 양봉이 유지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번 달 더 올라갈 거예요. 왜? 아직 안 끝났으니까. 자, 오늘 같은 경우에 9월 18일입니다. 그죠? 자, 오늘 끝나도 이제 앞으로 12일이라는 거래일이 남아있는 거고 올라갈 시간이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그 말은 시바이누 역시 추가 상승 가능하고 시장도 올라갈 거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아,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이 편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돈을 좀 벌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좀 많이 들어오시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같이 으쌰으쌰 하다 보면 여러분들 없던 힘도 생겨나고 내가 궁금했던 것들 해결도 되고 하다 보면은 약간 동지애도 생기고 으쌰으쌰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거 도와드릴 거고 시바이누 관련된 해외에서 나오는 실시간 기사 뉴스들 제가 영상에다가 못 올리는 얘기들 이런 것들 제가 바로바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0이라 쓰시고 시바라고 써서 보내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나는 소통방 번잡스럽다. 대신에 나 단타 추천해줘 하는 분들은 숫자 0 이렇게 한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단타 추천해 드릴 거니까 제 문자 받고 거래해서 여러분들 결과 괜찮다면 조금 재미를 본다면은 그냥 절대 가지 마시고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요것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도 도움되고 여러분들도 좋은 영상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힘내세요. 이제 이번 달 특별한 뭐 빅이벤트 위기 없으니까 이제 시장 올라갈 일만 남았고 시바이누 역시 충분히 속도를 낼 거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